8월 6일 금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복음성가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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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평안, 주님의 평안, 평안을 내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사랑, 사랑, 주님의 사랑, 사랑을 내게 주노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57장 15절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인간의 뿌리 깊은 악은 정말로 절망스럽습니다. 문명은 발전을 해도 야만의 시대는 지속된다고 하죠. 오랜 신앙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회개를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도 희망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자비와 위로와 또한 평강으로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주께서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은혜는 무엇일까요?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찾아오십니다. 상한 마음으로 통회하는 이에게 찾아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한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뜨거운 화해의 자리로 불러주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길은 생명의 하나님 곁에 머무는 것이고 자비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낮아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백성의 죄에 크게 노하시고 또한 치셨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다투지만은 않으시며 한없이 분을 품지도 않으십니다. 노하시되 걱정하시며 매를 치시되 싸매십니다. 희망은 진실한 사랑을 보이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그분을 신뢰하며 주신 그 사랑의 매를 수용하고 그 때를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평강을 선포하십니다. 입을 떠난 말씀은 백성들 가운데 활동하여 평화와 안식을 이룰 것입니다. 하지만 악인은 성난 바다처럼 요동치다가 스스로 파멸하게 되겠죠.
평화는 가난한 심령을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요, 말씀이 삶과 인격의 열매 맺도록 응답을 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역할입니다. 구원의 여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가난하고 상한 심령에 자비의 씨앗을, 또한 절망의 진흙탕에 위로의 씨앗을, 혼돈과 불안으로 두려워하는 영혼에 평강의 씨앗을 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희망하시고 위로이시고 생명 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대상을 찾지 말고 우리는 늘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가지고 살아가시는 상남교회의 귀한 믿음의 가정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는 무엇인가요? 두 번째 질문은 구원으로 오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두 가지 질문을 서로에게 나눠보시고 서로의 생각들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